So funny. That's you, baby. Wow. Mommy, what's this? Oh my! Oh my goodness!
해나 너무 빨리 달리는 거 아니야? 해나 안녕.
아빠가 사주나?
승우, 오늘 무슨 날이야?
응.
어? 오늘 무슨 날이야?
산타 할아버지가 주나?
그런가 보다. 오늘 크리스마스 day잖아.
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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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
네? 네? 안 찡찡댈 거냐고요? 예?
말아.
대답 안 해요? 산타 할아버지 다시 가져가세요. 그래야 되겠네.
아니.
안 찡찡댈 거예요?
네.
어이.
이거 swimming 했다.
해나 일로 안 올라가? 승우. 와우, 엄청 높이 올라갔어요? 얍. 오, 타고 내려봐. 엄마 여기 있을게, 밑에. 해나 그럼 뒤로 내려와. 슬라이드에 슬라이드 걸어 내려오지 말고. 슬라이드. 그렇지. 너네 같이 내려. 우와, 해나 괜찮아? <laughs> 해나 괜찮아?
이렇게 걸려가?
해나도 양말 신고 있니? 어.
엄마, 근데 무서웠었는데 해나가 도와줬어.
응, 잘했어. 해나가 도와준 거야? <laughs> 잘했어. 해나 안 아팠어?
엄마, 여기는
어, 너 근데 왜 쭈물쭈물해? 아팠던 것 같은데.
엄마,
어, 이거 이쪽으로 올라가 봐.
여기 올라가면 여기,
어, 탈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빨리 올라가 봐.
엄마 여기 올라가.
응, 올라가 봐. 아유, 부딪혔어? 어디 부딪혔어? 아, 오빠가 부딪히고, 오빠, 천천히 가야죠. 까꿍. 어, 괜찮아. 그렇게 안 빠르지?
해나, 누구 가지 마.
응. Kick the ball. 슛. 예. 오.
해나 빨리. 그럼 나간다. 나가? 나가?
빨리 패스해주세요.
나가?
응.
왜, 해나? 왜 그래?
I'll play soccer with my friend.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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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I get
سلطان شوي شوي ماما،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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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اما لا.
No!
سلطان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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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سلطان.
He doesn't stop.
우와. <gasps> 대단하다. 승우, finally you learned how to swing by yourself.
Yes, you know how?
How?
Nobody teaches me, but I still know.
아니, 엄마랑 놀 거야, 오빠랑 놀 거야?
오빠.
엄마, 나는 엄마.
어?
나는 다 같이 모두 다 같이.
다. 모두 다 가. Let's park here. Yes. Get off.
미키마우스는 안 데려가야 돼. 미키마우스. 엄마 이거 먹으면 안 돼?
왜? No. Go and grab milk.
오케이. 아, 사탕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얼른 가세요.
이건 안 돼?
안 돼요.
왜?
가세요. 집에서 M&M 줄게.
이거는 안 돼?
가세요.
엄마 젤리는.
젤리도 안 돼요. 가서.
젤리는.
자, 밀크 사러 보자. 네, 그쵸?
엄마 이건 하나 사면 안 돼? 나 바닐라 사고 싶어.
아, 바닐라 먹을 거면 praline 먹자. 엄마 praline 더 좋아해.
바닐라, 바닐라. 알았어.
그 내려놔.
바닐라. 엄마 바닐라 먹고 싶어.
아니, praline 먹자.
엄마 바닐라, 바닐라.
Praline 더 맛있어.
내 바닐라.
됐어요? 가자.
흔들지 마. Volume down. And dance.
It's very speedy.
Jingle song.
오.
Come on. I don't like this sound.
어?
Because I pressed it.
응?
Oh. Oh.
어?
어떻게 된 거야? 많이 눌러서 그런가 봐.
I just fix it.
엄마, 너랑 같이 고르는 거 봐봐.
맞아. 같이 고쳤나 봐.
언니 다시 나 먹어.
어, 뭐야?
좋았어? 갖고 와. 야.
고양이 다시.
해나도 고양이 주고 싶어?
응.
그러면 이거 해나 먹은 다음에 고양이 줘. 해나 거야, 이건. 자. 아, 뭐 이리 많이 먹어도 돼?
되게 배가 고팠나 봐.
응? 승우보다 더 먹겠네. 고양이 줄 거?
고양이가 엄마 방에 있었어.
<laughs> 안녕.
고양이 왜 그래? 뭐?
와, 승우가 하나씩 나눠줬네.
응? 이렇게.
잘했어.
찢어서 나눠줬어? 착하다.
엄마.
<laughs> 화들짝 놀랐어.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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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 나도 할래.
뭘?
You want to control?
아빠. 아빠.
아니, 해나 손가락 있지? 이걸 여기다 걸어. 걸고 당겨. 응, 그렇지. 오, 구해줘야겠는데?
엄마를 구해야 돼.
이야!
엄마를 구해야 돼.
응. 자. 응.
아빠 차가 와요. 지나가요. 빼.
<laughs>
차가 지나갔습니다. 어디 구해야
다시 구해줘.
차.
야!
It's going in the side. 이거 재밌게 놀아, 엄마랑.
<laughs> 재밌게 놀고 있어?
하지 말라고.
승우야, 승우야.
승호야, 승호야.
<laughs>
아, 그렇구나.
잘 던졌다.
아빠 안 이거 안 올릴래.
이거 재미없어?
어.
그럼 아빠가 던져, 아빠 잡아볼게.
아니,
해나 parachute 던져, 해나.
그럼 해나가 잡아야 돼.
고양이인데?
해나 던지고 싶어? 던져, 그럼. 잡고, 위로 휙 던져.
오. <laughs> 펴지기도 전에 떨어져.
<laughs> 벌써 떨어졌네. 또 해봐.
자기가 들어서 던지게.
내가 얘를 들어 던지게 하라고? 뭐 얼마나 더 멀리 가고 싶어. 들어봐.
그래도 높이가 있는데. 해나가 이제 아빠 들어, 던져봐, 이제.
던져.
던져!
우와, 잘해.
야, 진짜 몸이 완전 녹슬었다, 녹슬었어. 움직이지가 않네. 아이씨.
똑바로 치라고.
이 정도 아닌데?
Wait, wait.
엄마 이렇게 못 치냐?
I'm going to line.
We don't have line.
여보 살 빠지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오, 좋아.
<laughs>
5번 쳤어, 지금. 우리 5번 쳤어.